허경영 신인님 강의. 제목 의식, 블랙홀, 인간 존재의 이치, 육근안이비설신의과 육경색성향미촉법, 그리고 육식. 인간은 눈, 귀, 코, 혀, 몸, 의식 안이비설신의를 통해 색, 소리, 냄새, 맛, 촉감, 법생각 색성향 미촉법을 인식한다. 이것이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즉 육식이며 여기에 말라식 7식과 아뢰야식 8식이 더해져 의식은 더욱 증폭된다. 블랙홀과 우주의 순환. 지구의 자전 속도는 약 1600km, 공전 속도는 약 10만 7160km. 블랙홀의 속도는 약 시속 160만 km에 달하며 이는 지구가 언젠가 블랙홀에 빨려 들어갈 수도 있음을 암시한다. 블랙홀은 진공청소기처럼 별과 행성, 먼지를 흡수하며 별의 수명이 다하면 끌어당긴다. 블랙홀은 단순한 종말이 아니라 화이트홀로 재탄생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즉, 죽음과 탄생이 연결된 하나의 순환 구조이다. 의식과 무의식, 유혹의 이치. 인간 의식은 단순히 감각을 넘어서 무의식과 잠재의식을 통과해야 한다. 예, 열심히 공부하던 고시생이 술 한 잔의 유혹에 빠지는 것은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 변질되는 모습과 같다. 전생에 학자였던 사람은 아뢰야식에 저장된 습관 덕분에 공부에 쉽게 몰입하지만 일반인은 유혹을 이기기 어렵다. 그래서 말라식 아집과 아뢰야식 근본식이 인간 행동을 지배한다. 결론. 인간의 의식은 우주의 흐름과 유사하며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다시 탄생하는 순환적 존재이다. 따라서 우리는 감각적 유혹을 이겨내고 보다 높은 의식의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인간의 의식과 우주의 구조는 블랙홀처럼 순환하며 감각의 유혹을 넘어 아뢰야식의 지혜로 깨어나야 한다.